네 오늘 멀티골의 슛다웃 결승골까지 극적인 제 역전승의 주역입니다. 대명킬러 웰즈의 스티키 유타 선수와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축하드리고요. 개인적으로도 참 기억에 남을 만한 뜻깊은 승리가 아니었나 싶은데 소감부터 해줘 보겠습니다 어우, <목소리도> 그렇습니다. 뭐 그래요? 뭐브레이오프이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な그시요뭐 그래요? 뭐그の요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 그래요? 뭐그 지난 크레인즈전 연패로 인해서 팀이 좀 침체됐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전까지 4일 동안 어떤 준비와 마음가짐이 좀 있으셨나요? 네やっぱりまあ先ほども言った通り僕らはやっぱり負けたらもうプレーオフまあ進出できないっていう状況なのでやっぱり選手全員で気持ち切り替えてまあと6試合頑張ろうという話をしてまた <목소리도> 올 시즌 개인적으로 최고의 시즌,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명 킬러 웨일즈에 와서 이렇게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이유. 글쎄요. 저희가 봤을 때는 맨 멀리라는 정말 좋은 파트너를 만난 게 아닌가? 그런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는데 다른 게 있을까요? 본인이 생각하는 다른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마트 뭐, 同じセットで, 뭐, 최초의 시즌부터 마트 선수와. 엮어 있는 것이 목 자신도. 뭐,今の 결과에 남고 있다고思います시. 뭐,それが1번かなと思います. 그렇군요. 오늘 승리가 데미 캘러이즈홈 팬들에게 정말 큰 선물이 됐습니다. 다섯 경기 남았는데 남은 경기에 대한 각오와 함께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막, 몇 번이나 말했듯이, 우 라, 와, 아, 스타, 홈, 최, 일본,의, 다, 이, 뜻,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즈키 유타 선수가 만나봤습니다.